지금 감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내용은 꼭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단감이든 홍시든 달콤하다고 그냥 드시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속이 더부룩하고 눈이 금방 피로해지고 심지어 혈관 수치까지 흔들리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과일 성분과 노화 과정을 연구해 온 영양학 박사 정혜준입니다. 연구 현장에서 가장 놀랐던 건 감을 평생 즐기던 분들 중에 잘못된 궁합과 섭취법 때문에 장과 혈관에 부담이 쌓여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지는 사례가 계속 반복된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감이 제철인 시기에는 하루에 두세 개씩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문제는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는 감을 좋아해서 매일 드셨는데 나중에 보니까 장에 문제가 생기거나 혈당이 불안정해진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반대로 제대로 알고 드신 분들은 눈 건강도 좋아지고 변비도 해결되고 심지어 숙취 해소에도 도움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제대로 알아두지 않으면 눈, 혈관, 장, 기억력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감 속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은 양날의 검과 같아서 적당히 먹으면 혈관 청소를 도와주지만 과하면 오히려 소화를 방해하고 철분 흡수까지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빈혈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하죠. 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감이 달다고 무조건 피하시는데 사실은 먹는 시간과 양만 조절하면 오히려 식이섬유 때문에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감 드실 때 어떤 점이 가장 걱정되시나요? 혹시 속이 더부룩해지는 게 걱정되시나요? 아니면 혈당이 오를까봐 걱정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들 중에 아버지 뻘이신 칠십이 세 김영호님이 떠오릅니다. 이분은 젊을 때부터 홍시를 무척 좋아하셔서 식사 후에 늘 한두 개씩 챙겨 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지 속이 늘 더부룩하고 아침마다 눈이 흐릿해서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지요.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하셨다가 겨울철에 고구마와 홍시를 함께 드신 뒤 복통이 심해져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자세히 여쭤보니까 김영호님은 저녁 식사 때 고구마를 드시고 바로 후식으로 홍시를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그러면서 속이 더부룩한 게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셨던 거죠. 하지만 실제로는 고구마의 식이섬유와 감의 탄닌 성분이 만나면서 위장에서 불용성 덩어리를 만들어내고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저녁 늦은 시간에 드시니까 소화가 더 안 되고 숙면도 방해받으셨던 거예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나올 음식 궁합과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좋은 습관도 의미가 없어질 수 있거든요. 다행히 김영호님께는 식사 순서와 궁합을 바로잡아 드렸습니다. 고구마는 점심때 드시고 감은 아침 식사 후에 반 개만 드시도록 안내해드렸죠.
또 홍시보다는 딱딱한 단감을 껍질째 천천히 씹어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속 불편함이 거의 사라졌고 아침 눈의 침침함도 눈에 띄게 줄었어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 몸이 달라지니 본인도 깜짝 놀라시더군요. 저한테 전화하셔서 왜 진작 이렇게 안 먹었을까 하고 후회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음식은 좋은 걸 드시는데 궁합과 타이밍을 모르셔서 효과를 제대로 못 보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감 섭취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되고 특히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조합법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감이 우리 몸에 어떤 방식으로 작용하는지, 어떤 효능이 있고 어떤 주의사항이 있는지 하나씩 자세히 짚어볼게요. 지금부터는 감에 숨겨진 효능 일곱 가지와 시니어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눈 건강부터 얘기해 볼게요. 홍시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성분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눈의 망막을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시력 저하를 늦춰주는 역할을 하죠. 특히 나이가 들면 눈이 쉽게 건조해지고 침침해지는데 이때 감을 규칙적으로 드시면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국내 영양학 자료에서도 베타카로틴 섭취가 시력 저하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발표했어요. 제가 상담했던 육십팔 세 박정수님은 아침마다 눈이 침침하고 뿌옇게 보이는 증상 때문에 고생하셨는데요. 홍시를 매일 아침 식사 후에 반 개씩 꾸준히 챙겨 드시면서 눈의 피로감이 확실히 줄었다고 하셨어요. 그분 말씀이 신문 글씨가 예전보다 훨씬 잘 보이고 저녁에도 눈이 덜 피곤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 직후에 감 반 개 정도를 껍질째 꼭꼭 씹어 드시면 됩니다. 껍질에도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저녁 늦게 먹으면 소화 부담 때문에 오히려 눈 피로가 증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감 먹고 눈이 더 편해진 경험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항암 효과입니다. 홍시 속에 들어있는 베툴린산이라는 성분과 리코펜 성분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세포 손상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라는 게 우리 몸을 늙게 만들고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물질인데 감이 이걸 막아주는 거죠. 미국의 암 관련 연구에서도 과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이 종양 성장을 억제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칠십사 세 이만호님은 평소에 몸이 자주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셨는데 홍시를 규칙적으로 챙겨 드시면서 전신 피로가 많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물론 감만으로 암을 예방할 수는 없지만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드시는 게 장기적으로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되는 건 분명합니다.
실천 방법은 식사 후에 홍시를 한두 숟가락 정도만 천천히 드시는 겁니다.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것보다 소량을 꾸준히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다만 감에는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과량 섭취는 피하셔야 합니다. 하루에 한 개 이상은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여러분은 평소에 감을 얼마나 드시고 계신가요? 세 번째는 혈관 건강입니다. 많은 분들이 감은 당이 높아서 혈관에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정반대예요. 감 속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하는 걸 도와줍니다. 마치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하는 거죠. 해외 연구에서도 탄닌 성분이 혈액 속 지방 농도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발표했어요. 칠십 세 김은복님은 혈관 건강이 걱정되셔서 감을 아예 안 드셨는데요. 제가 적정량을 지켜서 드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반 개씩 꾸준히 드신 뒤에 정기검진에서 혈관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는 평가를 받으셨어요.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천 방법은 아침에 견과류와 함께 드시는 겁니다. 견과류에 좋은 지방과 감의 식이섬유가 만나면 혈당 흡수 속도가 안정되거든요. 호두나 아몬드 다섯 알 정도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다만 속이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드시면 속쓰림이 있을 수 있으니 꼭 식후에 드세요. 혈관 때문에 감을 피하고 계셨다면 이제는 적당량을 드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걸 기억하세요. 네 번째는 피로회복과 면역력 강화입니다. 감에 들어있는 비타민과 리코펜 성분이 우리 몸의 점막을 보호해주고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환절기에 목이 칼칼하고 기침이 나올 때 홍시를 드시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돼요. 스포츠 영양학 자료에서도 감에 들어있는 성분이 피로 물질인 젖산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육십오 세 오세훈님은 환절기마다 목이 칼칼하고 감기 기운이 있으셨는데요. 홍시를 우유와 함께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면서 증상이 많이 완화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목도 편해지고 전체적으로 기운이 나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에 홍시 반 개와 우유나 두유 한 컵을 믹서에 갈아서 드시면 됩니다. 부드럽게 넘어가서 목도 편하고 영양 흡수도 잘 돼요. 다만 속이 차신 분들은 계피 가루를 아주 조금만 넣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계피가 몸을 따뜻하게 해주거든요. 환절기에 가장 불편한 증상이 뭔가요? 목인가요? 아니면 코인가요? 다섯 번째는 치매 예방과 노화 방지입니다. 이게 사실 시니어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 있어요. 감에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뇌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한 항산화 역할을 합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노인 대상 연구에서는 베타카로틴 섭취량이 높을수록 인지 기능 검사 점수가 높게 나왔다고 해요. 칠십육 세 장명호님은 요즘 들어 깜빡깜빡하는 게 많아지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걱정이 많으셨는데요. 매일 아침 단감 반 개씩 꾸준히 드시면서 집중력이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특히 손주들 이름을 헷갈려 하시던 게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기억력이 좋아진다는 게 단순히 느낌만이 아니라 실제로 일상에서 체감되는 변화였던 거죠. 실천 방법은 식사 중에 채소와 함께 드시는 겁니다.
채소에 들어있는 다른 영양소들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가 더 안정적으로 이루어져요. 다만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양을 줄이셔야 합니다. 탄닌 성분이 위산 분비를 자극할 수 있거든요. 기억력 때문에 고민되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깜빡깜빡하는 게 늘어나셨나요? 여섯 번째는 장 건강과 설사, 변비 개선입니다. 이게 참 신기한 게 감은 설사에도 좋고 변비에도 좋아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바로 익은 정도와 먹는 방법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딱딱한 단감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고 숙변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무른 홍시는 탄닌 성분이 장을 수축시켜서 설사를 멈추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전통의학 자료에서도 홍시가 갈증과 설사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십칠 세 최병우님은 평소에 묽은 변 때문에 고생하셨는데요. 홍시를 소량씩 드시면서 증상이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반대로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딱딱한 단감을 껍질째 드시면 장운동이 활발해져요. 실천 방법은 본인의 장 상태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변비가 있으시면 단감을, 설사가 잦으시면 홍시를 드세요. 다만 과량 섭취는 오히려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한 개 이상은 드시지 마세요. 장 때문에 감을 피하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은 제대로 알고 드시면 장 건강에 정말 도움이 되는 과일입니다. 일곱 번째는 숙취 해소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부분인데 감이 숙취 해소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감 속의 탄닌 성분이 알코올 흡수를 늦춰주고 칼륨 성분이 노폐물 배출을 도와줍니다. 술 마시기 전에 미리 드시면 알코올이 천천히 흡수되고 술 마신 다음 날 드시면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영양학 자료에서도 탄닌이 알코올 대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밝혔어요. 육십사 세 박신우님은 가끔 술자리가 있으신데요. 술 마신 다음 날 아침에 얼린 홍시를 우유와 함께 갈아서 드시면 속이 훨씬 편하다고 하셨어요. 머리도 덜 아프고 입맛도 빨리 돌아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천 방법은 홍시를 냉동실에 얼려뒀다가 우유나 물과 함께 갈아서 마시는 겁니다. 차갑고 시원해서 속도 편하고 영양 보충도 되니까 일석이조죠. 다만 위가 냉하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소량만 드세요. 숙취로 가장 힘든 증상이 뭔가요? 두통인가요? 아니면 속쓰림인가요? 자, 이렇게 감의 일곱 가지 효능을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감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제 감이 왜 득과 실이 공존하는지, 그리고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위험한 조합은 무엇인지 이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지금부터는 감으로 건강을 지키는 현실적인 실천법과 꼭 조심해야 할 음식 궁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모든 효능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첫 번째로 꼭 피해야 할 조합은 고구마와 감입니다. 많은 분들이 겨울철에 고구마 쪄서 드시고 후식으로 홍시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데요. 이게 사실은 최악의 조합이에요. 고구마의 식이섬유와 감의 탄닌 성분이 위장에서 만나면 불용성 침전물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덩어리처럼 뭉쳐서 속을 꽉 눌러버리는 거죠. 그래서 겨울철에 두 음식을 한 번에 드시면 배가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고 심하면 복통까지 생길 수 있어요. 꼭 기억하세요. 고구마와 감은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만약 고구마를 드셨다면 최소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 감을 드세요. 혹시 이 조합 자주 드셨나요? 그럼 지금부터라도 꼭 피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계란과 감입니다. 계란의 단백질과 감의 탄닌이 만나면 수분을 과하게 흡수해서 복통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속이 약하신 분들은 이 조합을 드시면 바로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계란 프라이 드시고 바로 디저트로 감 드시는 분들 계신데 이것도 피하셔야 해요. 계란은 식사 중에 드시고 감은 식사가 완전히 끝나고 한참 지나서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차를 두는 게 정말 중요해요. 계란과 감을 함께 드신 적 있으신가요? 그때 속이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세 번째는 미역과 감입니다. 미역 속에 들어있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감과 만나면 소화효소의 활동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점심에 미역국 드시고 후식으로 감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어요. 특히 생일날 미역국 드시고 나서 과일로 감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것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미역국은 점심에 드시고 감은 아침이나 이른 저녁에 따로 드시는 게 좋아요. 이 조합도 시간차를 두는 게 핵심입니다. 미역국과 감 함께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게나 새우 같은 해산물과 감입니다. 게와 감 모두 성질이 차가운 음식이에요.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위장을 너무 차갑게 만들어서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대게 드시고 후식으로 홍시 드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 정말 위험해요. 해산물을 드셨다면 그날은 감을 피하시고 꼭 드시고 싶으시면 다음 날 드세요. 또 해산물은 점심때 드시고 감은 아침에 드시는 식으로 완전히 분리하는 게 안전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이 조합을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게 드신 뒤에 감 드신 경험 있으신가요? 그때 속이 어떠셨나요? 다섯 번째는 도토리묵과 감입니다. 도토리묵도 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감도 탄닌이 많죠. 둘 다 탄닌 성분이 많은 음식을 함께 먹으면 장을 과도하게 수축시켜서 변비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장운동이 약하신 분들은 이 조합 드시고 며칠 동안 고생하실 수 있어요. 만약 실수로 이 조합을 드셨다면 물을 평소보다 많이 마시고 가벼운 산책을 하셔서 장운동을 도와주세요. 도토리묵과 감 함께 드신 적 있으신가요? 평소 장이 예민하신 분이라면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피해야 할 조합들이고요. 이제는 반대로 감과 정말 잘 어울리는 좋은 조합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감과 우유는 정말 환상의 궁합이에요. 우유의 칼슘과 단백질이 감의 탄닌을 중화시켜주면서 영양 흡수를 도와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홍시와 우유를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요. 특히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시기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캐슈넛 같은 견과류와 감은 정말 잘 어울려요. 견과류의 좋은 지방이 감의 비타민 흡수를 도와주고 감의 식이섬유가 견과류의 지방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혈당 상승도 완만하게 이루어지죠. 아침에 단감 반 개와 견과류 다섯 알 정도를 함께 드시면 정말 완벽한 조합입니다. 이게 제가 가장 추천하는 조합이에요. 세 번째는 계피입니다. 감은 성질이 차가운 과일이라서 속이 냉하신 분들은 계피를 조금 넣어서 드시면 좋아요. 계피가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 감의 차가운 성질을 중화시켜줍니다. 홍시에 계피 가루를 살짝 뿌려서 드시거나 감차를 만들 때 계피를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특히 손발이 찬 분들에게 추천해요. 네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와 감도 좋은 조합이에요. 녹차의 카테킨 성분과 감의 베타카로틴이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다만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은 녹차 양을 조절하셔야 해요. 오전에 감 한 조각과 녹차 한 잔을 드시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옥수수수염차입니다. 옥수수수염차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부기 제거에 도움이 되는데요. 감과 함께 드시면 노폐물 배출에 더 효과적이에요. 특히 아침에 얼굴이 잘 붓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감을 드시고 옥수수수염차를 한 잔 마시면 오전 내내 몸이 가벼워요. 이렇게 다섯 가지 좋은 조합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중에서 어떤 조합이 가장 끌리시나요? 일단 한 가지만 선택해서 일주일 정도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가장 쉬운 건 아침에 단감 반 개와 견과류 다섯 알 조합입니다. 이것만 실천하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오늘 내용을 전부 다 정리해서 어떻게 실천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감은 정말 양면성을 가진 과일입니다. 잘 먹으면 눈과 장, 혈관, 기억력까지 지켜주는 든든한 건강 파트너가 되지만 잘못 먹으면 속을 냉하게 만들고 복통, 설사, 변비를 유발하는 문제 식품이 될 수 있어요. 결국 핵심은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감은 당이 높아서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 이건 반만 맞는 얘기예요. 물론 감에 당분이 들어있는 건 사실이지만 양과 시간, 그리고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혈당 반응이 크게 달라집니다. 아침에 식사 후 반 개 정도를 견과류와 함께 천천히 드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아요. 오히려 식이섬유 때문에 포만감이 높아져서 간식을 덜 찾게 되고 결과적으로 하루 전체 칼로리 섭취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몸에 좋은 음식이라며 무턱대고 홍시를 많이 드시는 분들도 문제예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특히 탄닌 성분이 많아서 과량 섭취하면 장이 쉽게 부담을 받고 철분 흡수까지 방해받을 수 있어요. 하루에 한 개, 아니 반 개 정도가 딱 적당한 양입니다. 그 이상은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를 비교해 볼까요? 잘못 관리하면 속쓰림, 잦은 설사, 혈당 불안정, 피로 누적 같은 불편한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고구마와 함께 먹거나 저녁 늦게 많이 먹거나 해산물과 함께 먹으면 이런 문제가 생기죠. 또 공복에 많이 드시면 위벽이 자극받아서 속쓰림이 심해질 수 있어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눈의 피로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아침에 침침하던 눈이 맑아지고 신문 글씨가 잘 보이기 시작해요. 또 포만감이 높아져서 간식을 덜 찾게 되고 자연스럽게 체중 관리도 됩니다. 변비가 있던 분들은 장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아침 배변이 규칙적으로 이루어지고 설사가 잦던 분들은 증상이 완화됩니다. 혈관 건강 지표도 좋아지고 무엇보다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돼요. 소화가 잘 되니까 밤에 속이 편하고 잠도 깊이 들게 되는 거죠. 게다가 기억력과 집중력도 좋아집니다. 베타카로틴이 뇌에 공급되면서 깜빡깜빡하는 게 줄어들고 손주들 이름도 헷갈리지 않게 되죠. 이게 단순히 느낌만이 아니라 실제로 일상에서 체감되는 변화예요. 그리고 면역력도 높아져서 환절기에도 감기에 덜 걸리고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오늘 당장 하나만 실천하신다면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아침 식사 후에 딱딱한 단감 반 개를 견과류 다섯 알과 함께 꼭꼭 씹어서 드세요. 이 한 가지 습관만으로도 혈당 안정과 눈피로 감소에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껍질은 벗기지 마시고 깨끗이 씻어서 그대로 드시는 게 좋아요. 껍질에 영양소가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꼭 피해야 할 것들도 기억하세요. 고구마, 계란, 미역, 해산물, 도토리 묵과는 절대 함께 드시지 마세요. 특히 고구마와 감은 정말 최악의 조합이니까 꼭 시간차를 두고 드셔야 합니다. 또 저녁 늦게는 드시지 마시고 하루에 한 개 이상은 드시지 마세요. 이것만 지키셔도 감으로 인한 부작용은 거의 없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이 흔히 드시는 다른 과일들, 특히 사과와 배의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혈관과 장에 특히 영향을 많이 주는 과일 조합들을 더 깊이 있게 알려드릴게요. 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과일 섭취 가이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감을 드실 때 어떤 점이 가장 어려우셨나요? 혹시 속이 더부룩해서 고민이셨나요? 아니면 혈당 때문에 걱정되셨나요? 아니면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할지 몰라서 헷갈리셨나요? 여러분의 고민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질문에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